마태복음 십육 장 십삼 절에서 이십 절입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십삼 절에서 이십 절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어, 합독하겠습니다. 십삼 절에서 이십 절입니다. 시작. 예수께서 가이사랴 빌립보 지방에 이르러 제자들에게 물어 가라사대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 하느냐? 가로되 더러는 세례 요한, 더러는 엘리야, 어떤 이는 예레미야나 선지자 중에 하나라 하더이다. 가라사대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가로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맬 것이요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하시고 이에 제자들을 경계하사 자기가 그리스도인인 것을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하시니라. 아멘. 그리스도시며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라는 제목으로 같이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우리는 종종 비본질적인 것 때문에 본질적인 것을 놓칠 때가 있습니다. 이를테면 이제 운동하려고 헬스장을 끊었는데, 비싸게 헬스장을 끊었는데 가서 헬스는 안 하고 물만 마시고 와요. 그러면 이 사람은 제대로 하는 겁니까? 안 하는 겁니까? 네, 안 하는 거죠. 헬스장 갔으면 헬스를 하고 와야 되는데 물만 마시고 와. 마찬가지로 우리가 교회에 왔는데 교회에서 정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본질을 우리가 찾아야 되는데 본질이 아닌 다른 것만 열심히 하고 간다면은 정말 안타까운 일이죠. 우리 신앙의 본질을 알아야 됩니다. 왜 교회에 나와야 되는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우리가 교회에 나오는 이유는 바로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대속하여 죽으신 예수님을 믿고 또 예수님을 따르기 위해서, 예수님을 섬기기 위해서 이렇게 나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 신앙의 본질을 알고 또 예수님을 나의 주님으로 이 섬기는 이런 삶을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마태복음 십육 장에서는 신앙의 본질에 대해서 그리고 성경 전체의 주제고 또 주인이신 예수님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죠.
어, 이 예수님께서 이 땅에 메시아로 오셨음에도 불구하고 안타깝게도 많은 사람들이 눈앞에서 메시아를 보고도 믿지 않는 그런 이제 우를 범하게 되죠. 왜 그러느냐? 어, 이들은 이 메시아에 대한 잘못된 생각, 선입관, 그걸 가지고 있었고, 그리고 그들의 눈이 가려져 있었죠. 그 자기 영광이라는 이 어, 선글라스 때문에 정작 메시아가 왔을 때 메시아를 알아보지 못하게 되죠. 자, 오늘 십육 장 일 절에 보면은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이 와서 예수를 시험하여 하늘로서 오는 표적 보이기를 청하니, 이렇게 이것으로 이제 마태복음 십육 장이 시작되는데, 자, 지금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 누구인지 혹시 아십니까? 이 사람들이 지금 예수님께 같이 왔다. 이것은 우리는 그냥 읽고 있지만 그때 당시 사회적 시대적으로 볼 때 이건 굉장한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왜냐하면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은 이 물과 기름, 고양이와 아니 <laughs> 죄송합니다. 개와 뭐죠? 원숭이, 견원지간이에요. 아주 그냥 서로 보기만 하면 으르렁거리고 싸우는 사이인데 이날 갑자기 친해졌어요. 왜? 예수님을 대적하는 데는 같이 동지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바리새인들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예수님께서 외식하는 자들이 대표적인 사람들이죠. 이 사람들은 이 전통과 외적인 그 형식에 치중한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의도와 본질이 무엇인지 이걸 알려고 하기보다는 사람들에게 보이기 위한 독선적이고 배타적이고 자기들만 아는 그런 사람들이었죠. 이 사람들은 공부를 정말 많이 한 사람들이에요. 이 자기들의 노력으로 공부했기 때문에 이 자기들의 의를 강조했어요. 내 노력으로 얻은 그 의를 강조했던 사람들이죠. 자, 사두개인들은 이 모세의 오경 외에 다른 성경을 일체 인정하지 않습니다. 오직 모세의 오경만 인정해요. 이 사람들은 이 사단의 실체와 부활도 부인합니다. 영적인 실체에 대해서 아예 이 부인하는 사람들이죠. 그리고 개인의 자유를 이 극대화하고 철저히 현실 지상주의적 삶을 지향하는 사람들인데, 오늘날로 말하면 이제 자유주의 신학자라고 해야 될까요? 굉장히 개방적인 사람들이었어요. 주로 이제 사두개인들이 지도층을 이루고 있었는데, 바리새인들은 지식이 뛰어나고 공부를 많이 했지만 주류 사회에 들어가지 못했어요. 왜? 사두개인들이 이 정치적인 힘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이제 바리새인들 입장에서는 머리 긴 사람들이 정치한다, 이런 이제 이 비난의 생각을 가지고 있었고, 사두개인들은 자기들이 가진 정치적 힘을 이용해서 바리새인들을 이제 누르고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이들은 서로 안 맞는 사람들이에요. 근데 오늘 예수님을 대적하는데 한 팀이 되, 어, 되어버립니다. 자, 왜 그렇습니까?
인기를 빼앗겼어. 예수님께서. 어? 백성 중에는 사두개인을 존경하는 사람들이 있었겠고 또 이 바리새인들을 존경하는 사람들이 있었겠죠. 근데 동시에 이들은 자기의 이 구독자를 잃어버린 거예요. 인기 이 층을 잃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공동의 적이 예수님이 된 거죠. 그러니까 이들은 예수님의 표적과 이적을 보고도 지금 예수님을 메시아로 믿지 않아요. 그리고 와서 표적을 보여달라고 하는데 이들이 정말 믿기 위해서 표적을 구한 것이 아니라 시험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예수님이 표적을 행하시던 안 행하시던 그건 이들에게 알 바가 아니에요. 중요한 것은 예수님 어떻게 하면은 꼬투리를 잡아서 사회에서 이 매장시키는 거죠. 어, 이적과 표적은 그 사람으로 하여금 신앙에 관심을 갖게 하는데 필요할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진정한 믿음은 이적이나 표적을 보고 믿는 것이 아니라 성령께서 그 마음에 이 조명하여 주시고 말씀을 비춰주시고 깨닫게 해주셨을 때 그 사람이 진정으로 변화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믿음의 근거는 어디에 있느냐? 바로 성령께서 우리 마음 가운데 바로 빛을 비춰줄 때 그 빛으로 말미암아 곧 성령의 역사로 말미암아 예수님을 믿는 것, 이것이 바로 참 믿음이죠. 어, 오늘 이 본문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자신이 메시아임을 분명히 말씀하시는 내용이 나오는데, 자, 십삼 절에 보면은 제자들한테 사람들이 인자를, 예수님을 말하는 거죠. 누구라 하느냐? 사람들이 더러는 세례 요한이다. 더러는 엘리야다. 어떤 이는 예레미야나 선지자 중에 하나라 하나이다. 여러 가지 의견이 분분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이 이적을 보고도 표적을 보고도 사람들은 헷갈리는 거예요. 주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직접 어, 나에 대해서 너희들은 누구라고 생각하느냐 물어보시, 물어보시는 거죠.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자, 지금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왜 이 질문을 하시냐면은 이들은 주님을 따라다니면서 이적을 보고 가르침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메시아인지 지금 헷갈리고 있어요. 자, 그걸 어떻게 할 수 있느냐? 자, 오 절에서 십 절 사이에 보면은 어, 이 떡 가져가는 것을 잊어버리고 사람들이, 제자들이 안타까워하는 내용이 나와요. 분명히 주님께서 오병이어, 칠병이어의 기적을 일으켜셔가지고 제자들에게 먹게 하셨는데, 자, 이것만 봐도 충분하지 않습니까? 또 많은 이 기적을 일으켜 행하셨어요.
죽은 자를 살리고 이 불치병을 고치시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이 떡 가져오지 않은 것 때문에 걱정해요. 두려워해요. 근심해요. 분명히 주님의 이적을 보고 봤는데도 불구하고 돌아서면 또 불안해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분명히 옆에 계신데도 불안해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들은 아직 주님이 누구신지 진정 이 헷갈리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이 헷갈리는 것처럼 제자들도 지금 분명히 정립이 안 돼 있던 거죠. 자, 그런데 이 베드로가 천금 같은 그야말로 홈런을 날렸어요. 뭐라고 대답합니까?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정확하게 아주 핵심을 찌른 거예요. 핵심. 자, 그리스도가 무슨 말입니까? 그리스도는 예, 다 배웠죠? 기름 부음 받은 자라는 뜻이죠. 기름 부음 받았는데 누가 기름 부음 받습니까? 구약시대 때 왕, 제사장, 선지자. 그렇죠. 예, 세 직분. 그래서 그리스도는 직분이에요. 직분. 왕은 왕으로서 통치하고 제사장은 제사장으로서 예, 제사장의 백성들의 죄를 없애하는 일을 하고 선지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이 일을 했었죠. 그러니까 기름 부음 받은 사람은 하나님의 공식적인 이 업무를 수행할 수 있는 이 자격을 갖게 됩니다. 자, 이 그리스도란 말은 곧 이 구약에서는 이제 메시아죠. 그러니까 예수님의 인성을 분명하게 드러내는 말씀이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것은 예수님의 신성에 대해서 정확하게 이야기를 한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행하신 모든 것들, 귀신을 쫓아내고 병을 고치신 이 모든 것들은 바로 예수님께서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완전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었죠. 오늘 왜 예수님은 백 퍼센트 사람으로 오셨으면서 또 백 퍼센트 하나님이 되셨는가? 자, 사람으로 오신 이유는 피를 흘려야 돼요. 왜? 피가 죄를 속할 수 있기 때문에. 이 피를 흘리기 위해서 인자로 오셨고, 또 부활하셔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셔서 우리를 다스리기 위해서 또한 신이, 어, 신으로 오신 거죠. 자, 이랬을 때 지금, 어, 베드로는 예수님께 칭찬을 받게 되죠. 십칠 절에 보면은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자, 이게 보면은 베드로가 조금 자존심 상할 만을, 할 만한 말을 하고 있어요. 뭡니까?
이를 네게 한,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지금 베드로는 자신 있게 자기 지식을 고백했는데 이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너로 하여금 알게 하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자, 그런데 여기서 보면은 바요나 시몬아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분명히 베드로, 어, 이름이 베드로인데 예수님께서는 바요나 시몬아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자, 바요나는 바는 이제 아들이란 뜻이고 요나는 이제 요나, 요한, 요한의 이 어, 줄임말이 이제 요나인데 요한의 아들이란 뜻이에요. 시몬의 이 시몬은 이제 베드로의 본명이죠. 바요나 시몬아, 그러니까 요한의 아들 시몬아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왜 갑자기 베드로라고 말씀하시지 않고 요한의 아들 시몬아 이렇게 말씀하셨을까요? 자, 이것은 그러니까 베드로라는 이름을 받기 전에, 예수님께서 베드로라는 이름을 주시기 전에 자연인이에요. 평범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진리를 깨닫기 전에, 예수님이 누구신지 알기 전에 사람, 육신의 사람, 혈육의 사람, 혈육의 사람으로서는 예수님을 바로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신다라고 고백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오직 하나님께서 알게 해주셨을 때 그 사람이 예수님을 바로 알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성경에서는 이제 좀 어려운 신학적인 용어인데 계시라고 그러죠. 하나님께서 자신을 보여주신다. 세상의 많은 종교는 자기가 탐구하고 노력해서 알아가는 것이지만 성경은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실 때 우리는 알게 되는 거예요. 자, 그 말씀이 어디 있느냐? 예, 고린도전서 십이 장 삼 절에 나오죠. 일, 이, 삼. 내가 너에게 알게 하노니 하나님의 영으로 말하는 자는 누구든지 예수를 저주할 자라 하지 않고 또 성령으로 아니하고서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 자, 우리가 예수님을 나의 주님으로 고백합니다. 자, 이것은 바로 성령께서 우리로 하여금 그렇게 고백할 수 있도록 은혜를 주셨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것이 내 의지인 것 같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가 먼저라는 거예요. 성령께서 우리로 하여금 믿게 하셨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 스스로 믿음이 좋다고 자랑해서는 안 됩니다. 왜? 믿음은 혈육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왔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믿음이 연약한 자를 정죄하거나 판단해서도 안 돼요. 왜? 나의 믿음은 하나님의 은혜로 얻은 것이기 때문에. 자, 오늘 십팔 절에 보면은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지금 이렇게 신앙 고백한 베드로에게 베드로라 이렇게 말씀하시죠. 분명히 신앙 고백하기 전에는 이 바요나 시몬아 일반인이었어요.
예수님을 주로 고백했을 때 이름이 이제 베드로로 바뀌게 되죠. 그러면서 축복이 임합니다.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자, 교회의 시작을 선포하시는 내용이죠. 자, 여기서 베드로는 무슨 뜻이죠? 네, 반석으로 알고 있는데 사실은 돌멩이, 돌이란 뜻이에요. 돌멩이. 그러니까 반석에서 떨어져 나온 이 돌멩이란 뜻입니다. 그러니까 반석은 예수님이시고 이 베드로는 반석에서 떨어져 나온 돌멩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 교회는 예수님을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신앙 고백한 자들이 모인 곳이 바로 교회입니다. 그러니까 교회의 본질과 핵심은 뭐냐? 예수님은 바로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렇게 고백한 그 사람들의 모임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분명한 신앙 고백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이 교회는 목적이 평안을 얻기 위해서 혹은 경제적으로 윤택해지기 위해서. 왜? 교회면 복받는다고 하니까. 또 무엇인가 도움을 얻고 이익을 얻고자 왔다면 이 사람은 교회 잘못 온 거예요. 이 사람은 자기가 원하는 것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언제든지 교회를 나갈 사람들이에요. 우리는 분명한 목적이 있어야 됩니다. 예수님을 믿을 때 바로 예수님을 누구로 알고 왔느냐, 이 분명히 알고 있어야 되겠죠. 그렇죠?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무엇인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 무엇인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자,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자, 천국 열쇠를 누구한테 준다고 했습니까? 베드로에게 준다고 했죠. 그렇죠? 자, 그런데 여기서 이 천주교에서 이 말씀을 인용해가지고 봐라, 베드로가 천국 열쇠를 받았고, 그러니까 베드로의 그 후계자들 누굽니까? 교황들이죠. 그들에게만 천국 열쇠가 있다고 이 잘못 가르친 거예요. 자, 성경 항상 이 성경 해석에서 이단이 나오게 되죠. 여기서 분명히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무엇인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 무엇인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말씀하고 있는데, 자, 여기서 베드로에게만 천국 열쇠를 주신 것이 아니에요. 여기서 말하는 내게라는 것은 바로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라고 고백하는 모든 사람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라고 고백한 그 모든 사람들이 모여서 교회가 형성된 것이죠. 교회가 이루어진 것이죠. 그렇죠?
어, 그래서 이 교회에 나오는 첫 번째 목적이 바로 예수님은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러한 신앙 고백이 분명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 고백 없이 어떠한 봉사도 어떠한 일도 의미가 없는 거예요. 먼저 이것이 있어야 됩니다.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교회 오면은 너 전공이 뭐야? 음악인데요. 일로와. 찬양팀 시키고. 너 전공이 뭐야? 미술인데요. 일로와. 환경미화팀 시키고. 신앙이 없는 상태에서 기능만 가지고 사람들을 부리다 보니까 나중에 교회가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우리는 그 사람이 분명한 신앙 고백을 할 때까지는 어떤 일도 시키면 안 됩니다. 자, 오늘 이 이십 절에 보면은 이에 제자들을 경계하사 자기가 그리스도인 것을 아무에게 이르지 말라 하시니라. 자, 주님께서는 왜 이 자신이 그리스도인 것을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말씀하셨을까? 궁금하지 않습니까? 자, 지금 예수님께서는 분명히 자기가 그리스도이시다, 메시아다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여기서 보면 이제 정관사를 이 더를 쓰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 사람, 구약에서 예언한 그 메시아가 나다라고 이 말씀하고 있는데, 자, 그러면은 정말 기쁜 일이지 않습니까? 제자들이 얼른 나가서 전해야 되는데 제자들에게 절대로 얘기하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자, 왜 그렇습니까? 지금 제자들에게는 믿음이 헷갈리기 때문에 내가 메시아인 것을 분명히 알려주신 거예요. 그러나 제자들 외에 다른 사람들이 이 지금 이 시점에서 메시아인 것을, 그리스도인 것을 알면은 이 골치 아파져요. 왜? 예수님께서는 아직 십자가에 죽지 않으셨고 부활하지 않으셨기 때문에 사람들에게 이것이 알려지게 되면 이 큰 이 혼란이 오게 됩니다. 무슨 혼란이냐? 자, 일단 제자들은 이 예수님께서 그리스도이란 이 말을 듣고 어떻게 되겠습니까? 네, 어깨에 좀 힘이 들어가겠죠. 목이 힘 들어가겠죠. 좌청룡 우백호, 할렐루야. 주님, 이제 <laughs> 지금까지 주님을 따라왔으니 이제 나에게 좀 힘 좀 주십시오 하면서 이제 주님 이 주변에서 뭐 좀 힘 좀 쓰려고 하겠죠. 왜? 온 이스라엘이 기대하던 메시아가 왔는데 또 그 메시아의 제자인데, 근데 지금 예수님께서 이제 곧 죽으실 거예요. 그러니까 베드로가 나중에 뒤에 나오죠. 주님 죽으면 안 됩니다. 무슨 소리입니까? 왜 내가 지금 좌청룡 우백호인데 지금 죽으시면 나는 뭐가 되냐고.
주님의 영광은 고난을 통과해야 되는 거예요. 고난 없는 영광은 없는 거예요. 주님께서는 이 고난을 통과해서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다음에 성령을 보내주시고 그 성령께서 오셨을 때 비로소 예수님께서 그리스도인 것을 밝히 드러내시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예수님은 사람들의 그 짧은 혀로 언변으로 증거되는 분이 아니에요. 오직 성령의 역사하심으로 성령의 감동하심으로 증거되시는 분이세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승천하시면서 너희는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가 아버지께 약속한 성령이 오실 때까지 기다리라 이렇게 말씀하시죠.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땅끝까지 복음을 증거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왜냐하면 제자들의 이 연약함을 알고 계시기 때문에 작심삼일 조금만 핍박이 오면 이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한 이 베드로처럼 지금 분명히 주님을 그리스도라고 시인해놓고 좀 이따가 사단 소리 듣고 나중에는 주님을 세 번 부인하지 않습니까? 오락가락하는 신앙생활. 주님 우리의 연약함을 알고 계세요. 우리도 우리의 연약함을 알아야 됩니다. 우리가 뭔가 좀 믿음 있는 것 같지만 사실은 아무것도 아니에요. 성령께서 우리를 도와주시지 않으면 우리는 단 한순간도 버틸 수 없는 그런 연약한 존재들이에요. 오늘 주님께서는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오직 성령이 오시면 성령께서 나를 증거하실 것이다. 그래서 마가의 다락방에서 백이십 명이 간절히 기도했을 때 성령이 임하게 돼요. 성령을 받은 이 베드로가 성령 충만해서 복음을 증거했을 때 몇 명이 돌아옵니까? 삼천 명이 회개하고 세례받는 역사예요. 사도행전 사 장에 보면 오천 명이 돌아와요. 그것이 바로 성령의 역사라는 거예요. 바울도 내가 전하는 것이 말의 지혜로 전하는 것이 아니다. 한번 경험했어요. 학자들하고 변론할 때 열심히 이 예수님에 대해서 변론했는데 나중에 싸움만 붙어, 붙었고 말쟁이라는 말만 들었어요. 그때 아, 내 지식으로 전하는 것이 아니구나. 내 언변으로 전하는 것이 아니구나. 그 다음부터 오직 성령의 나타남과 능력으로 복음을 전했다. 이렇게 고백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정말 예수님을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했다면 이제 성령으로 살아야 돼요. 왜?
이 믿음의 고백을 성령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이기 때문에, 또 이 믿음을 이끌어 가시는 분도 성령님이시기 때문에, 주님 오실 때까지 지금 이 시대가 성령의 시대라고 그러죠. 성령께서 계속 우리 가운데 오셔서 변화시키시고 새롭게 하시고 우리를 통해서 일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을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성령을 통해서 믿음이 오는 거예요. 성령을 통해서 깨닫게 되는 거예요. 성령을 통해서 주의 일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내 힘과 내 지혜와 능력으로 일하니까 결국 내가 영광을 받는 거예요. 나를 알아달라는 거예요. 오늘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 그 사람들처럼 되는 거예요. 성령을 의지하지 않고 자기 지식을 의지하고 경험을 의지하고, 그러니까 나중에 좀만 일이 잘 되면 사람들이 나 칭찬해 주지 않나 이걸 바라보고, 사람들이 나를 좀 이, 높여주지 않으면 시험에 들고, 왜 신앙의 기복이 있느냐? 성령으로 봉사하지 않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우리는 우리 자신이 성령의 도구가 됩니다. 도구는 그냥 쓰임 받는 거예요. 나를 쓰시는 그분이 위대하신 거예요. 나를 사용하시는 그분이 정말 대단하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모든 일에 성령을 의지해야 돼요. 그래서 기도하는 거죠. 왜 쉬지 않고 기도해야 되는가? 성령님으로 하여금 일하시게 하기 위해서. 기도하지 않는다는 얘기는 내 힘으로 하겠다는 건 똑같은 거거든요. 기도하지 않는 것은 굉장히 교만한 거예요. 교회에서 기도의 소리가 죽으면 안 됩니다. 그건 인본주의 교회가 되는 거예요. 교회는 어찌됐든 기도 소리가 꺼지면 안 돼요. 불꽃이 꺼지면 안 돼요. 기도를 통해서 성령께서 역사해달라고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기독교 역사의 모든 이 부흥의 역사는 성령의 역사예요. 사도행전은 성령행전이라고 그러잖아요. 그렇죠? 성령께서 역사하시니까 영혼들이 변화되고 주께 돌아오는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이 시대도 동일합니다. 진리는 변하지 않는 거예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라고 고백하는 이 고백은 바로 성령의 역사를 통해서 고백되어지는 거예요. 그 성령의 역사가 우리 사랑의 교회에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 사랑의 교회가 정말 그런 진실한 신자, 비본질 것이, 본질적인 것에 마음 빼앗기는 그런 신자가 아니라 정말 본질이신 예수님께 집중하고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을 통해서 성령의 능력으로 신앙생활하는 그 사람들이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사랑의 교회가 바로 그런 성도들이 되어서 이 시대에 정말 진리가 무엇인지 탐구하는 자들에게 바른 복음을 제시해 줄 수 있는 그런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러기 위해서 먼저 내가 성령 충만하기를 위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성령으로 충만할 때 성령께서 말씀을 생각나게 해주시고 진리가 무엇인지 깨닫게 해주시고 그리고 잘못된 것, 거짓된 것이 무엇인지 분별할 수 있는 분별력을 주시고 그래서 우리는 신앙생활이 바르고 온전하게 행해질 수 있는 것이죠. 오늘 말씀 입각하시면서 우리 기도하실 때 정말 성령의 역사가 우리 가운데 있도록 성령께서 우리를 빚어주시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가는 우리 사랑의 교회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